교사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울컥해지고 너무 감사한 겁니다. 저들이 많은 교회에 헌신할 수 있는 자리 중에서 가장 어려운 우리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사랑으로 양육한다는 것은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우리 서남교회의 미래를 우리 교회 학교 교사들이 짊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짊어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짊어진 것도 아니고 우리 교회 학교 교사들의 그 무한한 사랑과 헌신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을 보니까 너무너무 제 가슴이 메이는 거예요. 참 고맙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제가 눈물이 좀 많죠. 우리 교사 선생님도 한번 다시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세요. 우리 축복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서남교회 교회학교 교사인 것이 정말 자랑스럽고 가슴 뿌듯한 그런 사역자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한 영혼을 길러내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사역이라고 믿습니다. 공중을 나는 새는 10일 동안 먹지 않고 살 수 있고요. 개는 한 20일, 사람은 한 15일 정도. 거북이는 며칠 동안 안 먹고 살 수 있느냐면 500일입니다. 500일. 500일 동안 먹지 않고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500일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는 크리스찬을 거북이 크리스찬이라고 그래요. 거북이 크리스찬. 나는 예배드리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어. 거북이 크리스찬. 쉽게 말하면 게으른 크리스찬. 오늘 우리 어린 자녀들이 교회가 자꾸 줄어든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기성세대가, 부모 세대가 너무 영적으로 게을러서 그래요.
엄마 아빠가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다 주려고 하는데 먹을 것도 좋은 것을 먹이려고 하고 유기농 식사도 하려고 하고 옷도 최고 좋은 걸로 사입히려고 하고 공부도 최고 좋은 곳에서 가르치려고 하는데 아이들을 향한 영적인 욕심은 없잖아요. 그 영혼을 위해서 그 수고하고 사랑하는 것이 뭐냐면 매월 한 달은 엄마 아빠가 미리미리 준비하고 기도해서 어린아이들을 이 축복의 자리로 데리고 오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 부모가 게을러서, 영적으로 게을러서 자기들의 자녀를, 아니 하나님의 자녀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이 거북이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오늘로써 우리 다운새가 10회를 맞이하는데요. 여러분 청주 시내에 있는 교회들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이름은 우리하고 똑같은 이름이 아니지만은 가까운 교회부터 시작해서 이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 다음 세대들과 함께하는 이 새벽 기도회가 지금 불길처럼 번져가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 때문에? 서남교회 때문에. 야, 너희들 왜 우리 따라해? 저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청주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이 자기가 섬기는 그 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씩은, 아니 우리보다 더 좋게 한 달에 두 번씩이 되었든지 부모의 세대와 같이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이 이 새벽 기도를 드린다면 저는 분명히 우리 청주 지역에는 소망이 있고 이것이 한국교회의 불길처럼 번져나간다고 그러면 한국교회는 저는 희망이 있다 그렇게 믿습니다. 한국 기독공보에 의한 자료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교단지입니다. 우리가 속한 교단 교회가 한 8,333개 교회 정도 됩니다. 그 가운데 화면을 좀 띄워주세요. 중고등부가 없는 곳이 48%, 4학년에서 6학년이 없는 교회가 43%, 1학년에서 3학년이 없는 곳이 47%, 유치부가 없는 곳이 51%, 영유아부가 없는 곳이 77.4%. 뭐 이래도 이제 안 놀래, 여러분. 교회 학교가 반 이상이 없어요. 어린이들이 교회에서 없어요. 그럼 뭐냐? 그런 그냥 장년들만 있는 거예요. 최근에 우리 일산부 예배를 드리고 나면 하여튼 쪼말쪼말하게 뛰어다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것들이 아니지 분들이, 죄송해요. 예. 조금 조그마한 녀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머리가 하얀 할머니 할아버지도 많아야 되겠지만은 여러분 이 손주 세대가 많아지는, 그렇죠? 그래서 제 꿈은 언젠가는 이 주차장을 점령하고 있는 저 차놈들, 저 차놈들을 다 지하 속으로 다 쳐놓고 이 지상에는 아름다운 그 잔디와 이 나무들이 있는 동산으로 꾸며서 우리 어린 세대들이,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차 피해 다니지 아니하고 예배당에 오면 여기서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예배당 될 수 있길 주님 축복합니다. 저것들이 다 점령하고 있어요. 차들이 주인이 아니거든요. 요즘 아파트도 보면은 차를 다 지하로 놓고, 그렇죠? 예. 제가 사는 곳도 다 지하로 웬만하면. 그리고 거기에는 벤치가 있고 나무가 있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근데 우리 교회는 얼마나 복 있는 교회냐면은 유아부가 있고 뭐 영아부가 있고 아기 학교가 있고 유치부가 있고, 아유, 유치부 할 때 아멘 나오네. 다시 할게요. 예, 유아부가 있고 아기 학교가 있고 유치부가 있고, 예, 초등부가 있고 통합아동부가 있고 소년부가 있고 중등부가 있고 고등부가 있고 청년부가 있고, 예. 이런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니 우리 어르신들은 요 쪼만쪼만한 이 어린아이들을 보는 값을 내, 보는 값. 예? 아니 50% 이상이 교회 학교에서 어린아이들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지금 시절을 지금 살고 있다니까요. 우리 8330개 교회에서 4000개 교회 이상이 어린아이가 없어요. 그런데 이 귀한 생명들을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저도 보는 값을 낼게. 예? 얼마나 이 어린 세대를 보면 가슴이 뛰고, 야, 이 어린 생명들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본이 돼야 되는데 거북이 크리스찬이 돼서 거북이 부모가 되어서 다온세 10회제 정도 해도 나는 상관없어, 나는 안 나가. 얼마나 우리 부모 세대가 영적으로 게을러 지금 터진 세대에 지금 살고 있는지. 그럼 미군은요, 그 일반 비행기를 타면은 거의 예외 없이 이 자기 나라를 수고하는 미군에게 정말 어떤 경우에는 뭐 1등석, 2등석 그 양보하는, 유튜브에 찾아보면 그런 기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여기에다가 교사분들은 교사 명찰을 통일되게 다 차고 가면은 우리는 애젤에 올 그 교사가 딱 들어가면은 담임 목사 시작부터 해서 다 자리를 벌떡 일어나고 우리 선생님 자리를 양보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예?
얼마나 멋있어요. 예? 뭐 이들에게 뭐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니고 무슨 훈장을 주는 것도 아니고 다음 세대를 지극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교사, 예? 교사 선생님 왔다 그러면은 나이 여하를 불문하고 벌떡 일어나서 선생님 여기 앉으시죠. 뭐 이런 서남교회 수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다음 세대를 한국교회 희망의 시대로 키우는 방법이 뭐냐? 다른 방법 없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그렇게 키워나가는 겁니다. 다음 세대의 중요성을 모르는 교회가 있습니까? 교인이 있습니까? 다음 세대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목회자가 있습니까? 장로님이 계십니까? 권사님이 계십니까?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정작 우리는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아끼고 축복하는데 인색하면서 그저 자리에 앉아서 걱정만 걱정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다음 세대가 우리 어른들보다도 어린이들이 더 많이 있어야 돼. 더 많이 있어야 돼. 여러분, 골리앗 앞에 다윗이 서잖아요. 어떻게 섭니까? 자기의 뭐 나이로 섭니까? 아니면은 실력으로 섭니까? 아니면 능력으로 섭니까? 뭐 깡으로 섭니까? 예? 17살 정도 되는 청소년이 거대한 3m 되는 골리앗 앞에 뭘로 서요? 믿음으로 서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당당히 맞짱 뜨는 거예요. 누구와? 골리앗과. 이 세속주의의 물결 속에서 점점 교회 학교가 줄어드는 이 물결 속에서 이 귀한 어린 생명들이 이 골리앗 앞에 다윗으로 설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다윗 같은 믿음을 보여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속주의가 들어오니까 조금 막 갖고 싸우려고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막 지치고 피곤하니까 아유 모르겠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아유 피곤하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응? 아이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 다온세, 그래 목사님 하도 강조하니까 내가 나가주지 하다가 에휴 피곤해, 나는 새깽이도 없는데 나는 뭐, 응? 그런 주저앉고, 이게 골리앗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고요, 골리앗 앞에 항복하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이 다온세에 나오지 않은 장로님들은 회개하세요. 권사님들도 회개하세요. 나오신 분들이야 뭐 회개할 것도 없지, 다 들었으니까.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다음 세대를 사랑하지 아니하면서 교회에서 목사 타이틀, 장로 타이틀, 권사 타이틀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예. 그랬더니 지난번에 그거 반납하세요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이 다 나가라고 그랬대. 제가 언제 다 나가라고 그랬어요? 반납하라고 그랬지. 예. 아, 장로노릇도 못할 건 반납하고, 권사노릇도 못할 건 반납하고, 목사노릇 못할 건 반납하라고 그랬지. 내가 언제 교회 나가라고 그랬어요.
말 안 듣는 자식을 향해서 부모가 이놈의 자식 너 그렇게 부모 말 안 들으려면은 나가! 그랬더니 아, 나가요? 그 집을 나가. 그게 애비가 집 나가라는 소리예요? 애비 말을 들으라는 소리예요? 머리가 나쁜 사람은 평생 고생하는 거예요. 부모 말 좀 들으라는 소리를 이놈! 그러려면은 집 나가! 그랬더니 집 나가요! 하고 엄동설안에 나가봤자 얼어 죽죠, 얼어 죽죠. 예. 부모가 나가서 얼어 죽으라는 소리예요? 정신 차리라는 소리 아닙니까? 예? 정신 차린 소리. 응? 목사도 정신 차리고 장로님도 정신 차리고 권사님도 정신 차리고 집사님도 정신 차려야지. 이 지금 막 40% 4,000개 교회 이상 교회가 죽어가는데 우리가 좀 깨어 있어야 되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그 선봉에 서 있는 사람들이 교사들 아니에요. 그래도 이 어린아이들 사랑하고 끌어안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격적인지. 이번에 가을 교사들 그 단합대회로 야유회 간대요. 소풍 교사들. 저도 거기다가 좀 보태줄 테니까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은 의무적으로 보태줘. 아이고, 다른 사람이 많이 보태주니까 남겠지. 남으면 애들 과자 사주겠지. 예? 남으면 교회 학교를 위해서 쓰겠지. 할렐루야. 예? 돈 10,000원이라도 보태줘요. 많이 많이 말고 잘 갔다 오세요. 5만 원, 10만 원도 필요 없고. 우리 교사들 가서 충분히 서로 교제하고 영유아부터 시작해서 고등부 교사들까지 다 서로가 격려하고 그 시간 되세요. 아, 이게 수준 있는 교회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교사들이 충전해서 우리 어린 자녀들을 다 그 사랑으로 가르쳐주고 안아주면은 그 교회가 성장하고 그 교회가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뭐 살다 보니까 수학은 별로 풀 일이 없는데 우리 수학 선생님들 계시죠? 예, 수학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공식을 좀 암기해야 돼요. 공식을. 그 공식은 내가 만든 것도 아니고 수학자들이 이 뭐 방정식 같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들이 연구해서 공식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예, 공식을 암기를 해야 돼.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그 공식을 암기를 해서 그 공식에 탁 넣으면은 그 어려운 방정식 문제가 풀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모르면은 뭐 백날 그 방정식 문제 가지고 있어도 절대로 풀려지지가 않습니다. 아, 산수야 뭐 2 더하기 2는 4 이거는 알 수 있죠. 그러나 이게 막 x 제곱 세제곱 막 4제곱 나오고 막 탄젠트, 응? 코탄젠트, 그런 거 있는 것도 이제 기억도 안 나죠. 예, 뭐 인해 분수, 그게 무슨 뭐 사람 이름 같고, 야, 그 방정식을 알아야 돼. 인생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인생의 문제도요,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냐면은 우리 어린아이들이 자라면서 다가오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겪는 이 인생의 문제를 그대로 겪어나가는 거예요. 나는 누구냐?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냐? 천국이 있냐? 지옥이 있냐? 하나님이 계시냐? 이거는 자녀들이 또 묻는 거예요. 우리가 묻고 거기에 답을 하고 인생의 해답을 찾아가는데 어디서 찾아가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가는 거예요. 인생의 어려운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 공식에 집어넣으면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데, 우리 어린 생명들에게 바로 그 인생을 푸는 방정식을 우리 교사들이 앞장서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라, 이렇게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 인생의 해답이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이에요. 말씀을 듣지 않고 읽지 않아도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풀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어요. 그러나 좀 살다 보면은 인생의 문제를 내 힘과 능력으로만 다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지 않습니까? 야, 안 되는구나. 자식도 키워보니까요, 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예? 요즘은 제 큰아이하고 어떤 긴 전선을 형성하고 있냐면, 아, 이 녀석이 오늘 안 나왔으니까 얘기지. 아, 이 녀석이 얼마까지만 해도 잘못하면 그러다 지옥 가 그러더니 요즘에는 아빠 지옥이 없는 것 같아 그래요. 아니, 급격한 변화를 보여서 저도 좀 당황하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예일대 교수 하나가 쓴 책을 있어요. 여기 죽음이란 그 데스라는 책 제목인데, 제가 죽음에 관한 책들을 몇 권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사실은 성경적인 관점과 다른 아주 인본주의 관점에서 쓴 상당히 그 철학적인 책이거든요. 그 책을 읽더니 그게 쏙 빠져갖고 잘못하면 지옥 가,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그러다가 요즘은 아빠 지옥은 없나 봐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기도하고 있어요. 다시 돌아오기를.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이 청년의 시기를 지나면서 자기가 스스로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렇죠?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자기의 믿음을 정립해가는 그 시기가 있으니까, 야, 이놈의 새끼야 이러면서 콩알 주는 것이 아니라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그렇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잠언 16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 읽습니다. 시작.
잠언 16장 9절 시작. 인생을 푸는 그 인생 삶의 문제를 푸는 기본 공식이 뭐냐면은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께 맡기는 거, 여호와를 의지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왜 교회 공동체를 형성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지 아십니까? 나 혼자는 신앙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옆에 있는 지체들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목회자는 성도를, 성도는 목회자를, 목사는 장로님을, 장로님은 목회자를, 권사님은 권사님을, 집사님을 우리가 서로 의지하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의지하는 거예요. 예? 의지하는 거예요. 예? 종교라는 이 뜻, 그 religion이라는 뜻은 예, rely on, depend on 이런 뜻이 있어요. 무엇 무엇을 의지한다, 의지한다. 그리고 그 라틴어 원어를 보면은 bind라는 뜻이 있어요. 묶다, 묶다. 그 고추 농사를 지어본 분 손 들어보세요. 고추 농사. 예, 아, 고추 농사를 지은, 그 씨 농사를 지어봐야 돼. 고추 농사를 지으면 고추를 지지하는 지지대가 있어야 돼요. 안 지어봤어도 제가 그렇다고 그러면 아, 끄덕끄덕거리고 그렇구나 멍하고 지지대를 세워, 지지대를. 그래서 고추를 살짝 묶어줘야 돼요. 권사님 맞죠? 그래야지 고추 열매가 먹는 거예요. Bind, 묶어주는 거예요. 고추나무가 지 혼자 잘났다고, 응? 나는 필요 없어. 그래갖고 오르면 바람 불면 하다가 그 쓰러지는 거예요. 그게 그 지지대를 묶어주면은 거기에서 고추가 그냥 파란 고추도 열리고 빨간 고추도 열리고 그게 되는 거예요. 그게 bind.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기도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bind, 묶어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아이들에게 그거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야, 아빠도, 야, 엄마도 네가 그렇게 위대하게 볼지 모르지만 나도 연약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께 묶여져 있어. 이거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Bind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아빠, 엄마, 제가 어떻게 살면 되나요? 그 질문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 질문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 어린 시절은 지금부터 이 백지장 같은 인생 속에 아름다운 인생의 밑그림, 기초공사를 해나가는 거예요.
저 서울에 그 제2 롯데월드인가요? 어마어마하게 막 올려갔어요. 크게 올라갔어요, 보면은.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빌딩도요, 무엇부터 시작합니까? 기초공사예요. 기초공사. 기초공사가 튼튼해져 있으면은 이게 문제가 없는데, 기초가 부실하면은 올려놨을 때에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태풍이 불면은 여지없이 한 방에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주일 오후 메시지를 제가 뭐라고 잡았냐면 터가 무너지면 이렇게 잡았어요. 내일 주일 메시지. 기초가 부실하면은요, 여지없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무너지면은 신앙생활이 망가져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음받은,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목사가 잃어버리면, 장로님도 권사님도 그 사랑을 잃어버리면 신앙이 여지없이 무너져 내려가는 거예요. 부모님의 사랑을 자녀들이 잃어버리면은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에게 반역하고 불효자가 되지만은 부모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면 효자가 되고 효녀가 되는 거예요. 신앙의 기초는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산달에 한번 이 새벽부터 깨어갖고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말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음받아서 이렇게 은혜롭게 살아가는 것처럼 이 귀한 생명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부음받아서 이 어린 자녀들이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이 세상 가운데에 승리하며 살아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린 성도들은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습니다. 예배당에 나오는 것도 기쁘지 않습니다. 결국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 가장 안타까운 신앙생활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다운세를 통해서 어린아이들에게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 하나님과의 사랑을 아름답게 유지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몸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 믿음 생활을 경주로 비유했고, 오늘 말씀에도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 생활을 경주하는 것으로, 그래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벗고 경주를 하자. 경주를. 우리 어린이들 달리기 하잖아요. 달리기. 그죠? 운동회 때 달리기를 하는 거예요. 달리기를 할 때에 나는 책가방을 메고 달리기 하겠다. 손 들어봐요. 아무도 없잖아요. 달리기 할 때는 책가방도 필요 없어요. 여러분 스마트폰도 필요 없어요. 오직 간단하게 가장 가벼운 옷을 입고 운동만 신고 막 뛰어야지 1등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인생의 경주를 하는데 무거운 죄를 짊어지고 경주를 하니까 힘들고 어렵고 패배하는 거예요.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죄를 벗어버리고 인생의 경주를 하는데, 경주 중에서 재미있는 경주가 뭐냐면 100m도 재미있지만은 400m 계주. 지난번에 우리가 노회 체육대회 할 때 보니까 우리 여집사님 한 분이 기린이 한 분 계시, 기린. 이야, 이 다리가 완전히 longest 아주 엄청 길어갖고 다른 교회 교사들하고 저기 집사님들하고 게임이 안 될. 예? 우리는 롱다리 교회다, 롱다리 교회. 그래서 성큼성큼 가갖고 우리 여성들 때문에 400m 계주가 막 우승, 종합 우승. 예? 그런데 그 400m 계주를 하면서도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바통 터치, 바통 터치. 아무리 잘 뛰었어도 바통을 떨어뜨리면은 금세 역전되고 추월되는 거예요. 이 다온세가 뭐냐면 신앙의 바통 터치, 믿음의 바통 터치를 이 아이들에게 해주는 거예요. 예? 우리 교회가 믿음의 바통 터치에 실패하면은 50%의 교회가 교회 학교가 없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된 저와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믿음의 바통 터치를 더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요. 가을 돼서 얼마나 나오기 좋아. 오늘 좀 비가 좀 부실부실 내리긴 했습니다만은, 추워도 더워도. 그래서 지난 8월 달에 쉴까 하다가 우리 장로님들하고 상의하니까 목사님, 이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만은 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장로님 생각이 맞습니다. 예? 이경로 장로님 맞잖아요. 예, 목사인 저는 쉬자 그랬더니 교육사역 장로님은 아, 계속 하면 좋겠대. 예? 아니, 목사도 생각이 짧을 수가 있는 거지. 예? 그래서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11월 달도 해야 되고 12월 달도 해야 되고 2019년이 돼서 1월 달도 해야 되고, 아멘 할 때까지 한다. 2월 달도 해야 되고 3월 달도 해야 되고, 이제 10회니까 100회 다온세를 할 때까지, 그죠? 1000회 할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의 바통 터치를 아름답게 잘 감당하는 우리 서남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